안녕, 작년에 너 안녕, 올해의 나 <웃음> <웃음> 2019년 오늘 드디어 첫 출근 오케이 2020년 오늘 집으로 첫 출근 나에게 일과. 2042잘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예일국입니다. 신입사원 예일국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니다 저출근은 낯설고 어색해. 응. 여보세요? 재택으로 응. 아. <laughs> 몸은 <웃음> 편해도 또 저출근. 아이. 혹시 낯설고 어색해? 처음이야. 수고했어, 네, 너무 좋아요. 오늘은 너무 좋그요 오늘은 너무 좋아요. 오늘이 너무 좋아요. 오늘은 너무 좋아요. 오늘은 너무 무의 연장 언택트 회무은 너무 연장 작년에 너도 올해에 나도 참 수고했다, 우리 잘하고 있어. 있어, 너, 나 일구와 2 0 4에 응?